처음부터 오면 참 좋겠는데 이것저것 하다 안 돼서 많이들 오시니까. 예, 그래도 결국은 저희한테 오시면 끝은 봐요. 완정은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되거든요. 근데 다른 방법은 되냐 안 되냐의 문제부터 걸리니까. 단식도 마찬가지예요. 단식을 할 때 좋아졌다가 안 하고 먹기 시작하면, 언제까지 안 먹을 순 없잖아요, 사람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먹기 시작하면서 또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성인분들은 어디서 많이 홍보를 하고 사람들이 정보를 많이 사, 찾나 봐요. 우리 완정법은 사람들이 잘 못 찾는데 단식을 했다 이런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한 달 정도면 얼마 정도 들어요?
사십 일에 한 칠백, 팔백 정도 썼거든요. 네, 사십 일에 거의 한 칠백 정도 썼던 것 같은데.
그래서 스테로이드를 다시 일주일 먹고 발랐어요. 여기에서 또 mistake가 일어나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너무 심하니까 심한 걸 연고를 좀 잡아주고 다시 시작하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근데 스테로이드는 그게 아니거든요. 내가 쓰면 쓴 만큼 대가를 치러야 돼요. 그래서 이때 쓰는 스테로이드는 효과가 좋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단식하면서 효소 찜질을 하면서 피부, 몸을 좀 정화시켜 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스테로이드를 처음 쓰는 건 아니지만 약의 효과가 좋았던 거예요. 항생제 안 먹던 사람이 처음 먹으면 효과 되게 좋은데 맨날 먹으면 효과 떨어지는 것처럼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한 일주일 만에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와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는 안 썼는데 문제는 몇십 년간 쌓여있는 것도 있고 최근에 일주일 한 것도 있고 내가 단식을 하고 효소 찜질을 한다 해서 완전한 탈스가 일어나기가 쉽지 않아요. 축적이 되고요. 잘 배출이 잘 안 되거든요. 세포 자체를 바꿔줘야 되는데 세포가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완정법에서 백이십 일이 기적인 이유가 내가 먹은 것이 내 몸이 되는데 내가 먹은 걸로 인해서 세포가 바뀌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스테로이드 영향을 받았던 세포들이 다 바뀌어서 나가야 되는데 뼈나 장기 제외한 게 백이십 일이니까 뼈나 장기까지 하면 더 걸리죠. 그래도 백이십 일이면 웬만한 것들은 다 바뀐다는 거, 한 번 이상. 근데 한 번 바뀔 때 백 퍼센트 정상세포로 바뀌어낼 수는 없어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바뀌었으면 그 다음 백이십 일 때 나머지 이십, 삼십 퍼센트가 바뀐다거나 사람에 따라서 건강 상태에 따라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이 년에 그렇게 한참 안 쓰다가 갔다 와서 일주일 쓴 게 사월이라는 거죠. 그 뒤로 육, 칠 개월 안 쓴 거네요. 그죠? 그런데 약 중단하고 눈 쪽으로 울긋불긋 올라오기 시작한다고 했어요. 사월에 중단하고 언제쯤부터 올라오기 시작한다는 걸 느끼신 거예요? 아, 네. 오래 지속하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추측하기로는. 깨끗한 상태가. 유월에 한의원에서 약침 맞고 효소찜질하고 했는데 아토피를 스테로이드 쓴 걸 해결해줘야 하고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해줘야 되고 결국 몸이 좋지 않은 이걸 해결해줘야 되는 부분인데 안 됐던 거죠. 그러니까 가렵고 나중에 다시 올라왔겠죠. 그러니까 복직할 때는 그래도 좀 가려움도 없어지고 나았는데 하자마자 이 주 안에 완전하진 않았었으니까요. 완전히 좋아진 게 아니었으니까 눌러놨던 게 다시 발동이 걸린 거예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래서 좋아졌던 게 아닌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 두 번째 의사 선생님 하신 말씀이 맞아요. 리바운드 현상이 나타나는 거고요. 아무리 사월에 중단했고 칠월에 한약 먹고 이렇게 졌다 해도 차라리 한약을 먹고 뒤집어지는 게 이게 진짜 정상이거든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정통 한방은 뒤집어져요. 배출을 시켜야 좋아지기 때문에. 그나마 신이님은 지금까지 공부를 하면서 아, 내가 진짜 낫고자 하는 의지가 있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참아낸 거잖아요. 그 선생님 말 믿고. 그죠? 그런데 못 참아요, 사람들은. 이 내 머릿속에 이런 이론적인 근거 바탕이 이해가 없으면은 사람들은 어, 이거 나한테 안 맞아, 효과 없어 이렇게 하고 포기해버리거든요. 그래서 많은 그 약들이 오히려 눌러주는 역할만 하지 배출시켜서 회복시키고 이 눌러주는 역할이 더 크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 먹을 때는 괜찮다가 약을 중단하면 <laughs> 다시 돌아가요. 길게는 일, 이 년 후에 많이 좋아져갖고 약 중단했는데 이 년 만에 다시 올라온다거나 몇 달 후에 약 끊고 한 삼 개월 후에 또 올라온다거나 이런 분들이 그렇게 했다라고 저한테 직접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아, 이게 먹을 때 알레르기 반응을 눌러주는 성분 때문에 누르고 있다가 안 먹으니까 스물스물 다시 올라오는구나, 그렇게 알아차린 거죠. 그래서 휴직을 했고 한약 먹고 또 관리를 했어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역할들을 하다 보니까 또 먹으면서 호전이 됐죠. 근데 지금 그 복직하면서 약을 먹고 있지 않았나요?
뭐 한약을 계속 먹고 있는데,
계속 먹고 있는데 이제 올라온 거죠.
네, 그래서
그 이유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똑같이 집에 있을 때 한약 먹고 약침 맞고 효소원 하면서 많이 좋아져서 복직을 했는데 다시 왜 또 올라오느냐. 그건 이전에 했던 관리가 진정한 탈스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는 방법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했다면 이런 환경에 놓여도 나는 이겨내는 몸이어야 돼. 정상인들은 그런 걸 이겨내잖아요. 근데 그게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는 과제로 남아있고 심해지는 환경에 계속 노출이 되어 계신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토피가 있다고 시골로 이사 갔다가 시골에서 깨끗해졌는데 도시로 다시 이사 오면 다시 뒤집어지고, 저기 뉴질랜드 유학 갔다가 완전히 깨끗해졌다가 한국 오면서 다시 심해지고 이러거든요. 근데 뉴질랜드 가서 살 수 있는 상황이 안 되잖아요. 그게 문제인데 한국에서 이겨내는 몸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 그것이 완정법으로 도와줄 수 있다는 거고, 그거 하기 이전에 스테로이드 쓴 거는 반드시 해결을 해줘야 하고 탈스테로이드를 해줘야 하는데, 완전히 탈스하는 방법은 먹고 목욕하고 발라주고 내가 먹는 주식 체크하고 그렇게 하면서 진행을 하세요.
그런데 이미 뒤집어졌던 터라서 우리 것도 처음에 하면 이렇게 뒤집어지시거든요. 한약 끊고 진물 날 때처럼 그렇게 뒤집어져요. 근데 그걸 한번 겪으셔서 오히려 저희한테는 도움이 돼요. 전혀 안 해보고 그렇게 뒤집어지면 또 완정법 때문에 할 수 있는데 그 원리를 이미 당연히 다 아실 것 같고 왜 뒤집어지는지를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한 시간씩 상담하는 이유는 그걸 이해시키기 위함이고 원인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스테로이드 때문에 워낙 타고난 기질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스테로이드를 바르긴 했지만 그거는 일단 접어두고라도 스테로이드에 의해서 점점 점점 심해졌고 그걸 해결해줘야만 이 문제는 끝이 나요. 그런데 이십 년, 삼십 년 가까이 썼기 때문에 끝내는 게 기간이 되게 오래 걸릴 거예요, 남들보다. 그렇지만 심한 고비가 넘어가면 사람 사는 것처럼 살 수 있어요. 몇 달, 두세 달만 지나도. 그래서 보통 마의 고비가 짧으면 한 달, 길면 두 달이거든요. 어, 면역 억제제를 쓴 것도 하나의 복병이어서 그게 내 몸에 지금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을지, 그리고 내 몸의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지금 면역력 상태하고 영양 상태하고 단식까지 해버려서 영양 상태가 진짜 안 좋으실 수 있거든요. 검사해보면 뭐 셀레늄이나 인이나 아연이나 이런 거 엄청 낮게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참고로 내가 어, 영양상태 검사해보겠다, 검사해보시는 거는 권장을 드려요. 단식하고 하셨으니까 제가 검사를 처음부터 잘 권하진 않지만 지금 체크는 한번 해놓는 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랬는데 완정을 했는데 좋아졌다 그러면 엄청난 거잖아요. 그걸 검증하기 위해서라도 한번 해놓는 것도 괜찮고요. 음, 그래서 이제 거의 끝까지 왔어요, 지금. 아직 결정을 못 하셨으니까 책은 하루 이틀이면 다 읽어요. 그래서 그냥 책만 읽어보시고 딴 거 필요 없어요. 뭐 검색하고 이런 것들은 잘 모르는 남이 하는 말이다 보니까 내가 알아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책을 읽어보시고 느낌이 있어요. 읽어보면 아, 이거다 하는 느낌이 있다면 하시는 거고, 내가 할 수 있을까? 아니면 이거 진짜일까? 이런 느낌이 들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하면 백 퍼센트 이상의 생각한 것보다, 계획한 것보다, 상상한 것보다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으니까 어, 뭔가 방법이 있다는 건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일이고 가슴 떨리는 일이에요. 근데 그것이 완정법이 하는 일이거든요. 저도 처음에 그랬기 때문에 음, 그래서 충분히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고, 예스이십사는 빨리 오니까 책을 먼저 읽어봐 주세요.